반갑습니다. 시즌투자그룹입니다. 이월 육일 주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단기 조정 이후 삼천백 선을 다시 회복하면서 안정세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조정의 빌미를 찾던 시장에서 게임스톱 사태의 잡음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고 할 수 있고, 다음 주 국내 증시에 미칠 만한 특별한 호재와 악재가 없는 만큼 이번 주와 같은 안정적인 보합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 당분간 코스피가 박스권 횡보 흐름을 보이면서 가격 부담을 해소하는 시간을 거칠 것 같은데, 어, 미국의 경기 우려나 백신 접종이 확대되는 긍정적인 소식들이 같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어, 그동안 주가 지수 조정을 가져왔던 요인들이 진정되면서 증시가 다시 큰 폭으로 조정받을 가능성은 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개인과 기관, 외국인들의 매매 패턴이 혼재되어 있고 명절을 앞둔 관망 심리도 어, 존재하는 만큼 다음 주에는 위험 관리에 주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주목할 만한 글로벌 이벤트로는 트럼프의 탄핵 심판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상원을 장악한 민주당이 절차를 밟고 있지만 실제로 탄핵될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어, 트럼프 탄핵 심판을 앞두고 증시 불확실성이 이어질 수가 있는 만큼 관련 절차가 빨리 끝나는 편이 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월 십일이 옵션 만기일이라서 증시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는데, 어, 보통 국내에서 명절 연휴를 앞두고 현금을 확보하거나 연휴간 이슈에 대한 불확실성을 회피하기 위해서 매물을 내놓기 때문에 주가가 약세를 보여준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만 이천십구 년 추석 연휴 전날에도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시장의 변동성은 크지 않았다는 점을 되짚어보자면 이번에도 어, 시장 충격이 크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현재 증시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중심으로 유동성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간이지만 변동성 확대에 따른 단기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명언 확인해 주시고 다음 주에도 큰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